오늘 선재 생일. 어? 다 생일 축하 노래 해줘야지. 응? 빨리. <laughs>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선재 생일 축하합니다.
자, 호. 가까이 와, 가까이 와서. 가까이 와서. <laughs> 와, 다 했다. 선재도 이제 선재도 선재도 노래 한번 불러주는 거야. 어?
응.
빨리. 선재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어? 동산이 하자. 빨리, 빨리.
엉망이다 그거.
아, 크게, 크게. 어? 크게 해봐.
야!
남새 남새 남새.
크게 불러줘, 답가.
응?
어? 선재 지금 몇 번째 생일이지?
생일 축하. 응, 한 번째.
어?
한 번.
다섯 번째야.
아니야. 손가락으로 표시해봐. 몇 번째 생일이야?
다섯 번.
다섯 번.
아닌데?
두, 한, 두 번?
아니?
한 번?
아, 여섯 번째.
아니, 다섯 번이라며.
여섯 번째.
선재, 선재 여섯 번, 여섯.
아, 근데 생일이면 내일 생일이야.
어, 그래.
아,
<laughs>
오늘 생일인데 선재가 내일 생일 파티 하는 거야, 유치원에서.
와, 또 생.
음. 자, 이제 케이크를 다 먹읍시다.
감사합니다.
야, 너 이거 거꾸로 됐어.
아, 아니에요, 안 먹냐?
어?
응. 여기 한 개 더 있잖아.
어, 홍현? 어, 홍현이는 미술학원 갔대.
그럼 여기는?
우리 셋.
어.